남의 참견 싫어한다니까. 일찍 자는 게 좋아.
참 오라버니.
지명창, 이거 고도 너를 하지 말게. 명창, 이리 와봐.
아.
방금 문문하고 이야기했어. 내일 약혼해.
약혼? 큰일이에요. 나한테 묻지 않았어.
문문이 아무도 안 한다고 했잖아. 그녀가 돌아왔어. 두 사람이 이제 행복하네. 결혼식 서둘러 준비해.
엄마!
할 수 없어요. 모르는 줄 알아요. 그 여자 아직 생각하네. 문문과 결혼하면 됐다. 괜찮아. 나머지는 알아요.
윤여영 씨죠. 내가 없던 2년 동안 전 오라버니도 보고 계시네요.
소씨 말씀해주세요.
곧 제천아주와 약혼합니다. 약혼식 때 꼭 와서 축하해줬으면 해요.